Directed by Show Park.
안녕하십니까. 리얼다큐 메튜디오의 쇼박입니다. 이 시리즈 영상 리얼다큐 프로젝트 이름은 메튜디오입니다. 메튜디오. 이 메튜디오는 메타와 스튜디오의 합성어인데요. 메타는 초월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스튜디오이긴 스튜디오인데 뭔가를 초월한다는 이야기겠죠. 뭘 초월할까요? 경계, 진영, 국경, 이 세상 모든 벽을 초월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핵심은 스튜디오라는 건데요. 그렇습니다. 지금 쇼박쇼에서 리얼 다큐 시리즈들이 하나둘씩 론칭이 되고 있는데요. 그 많은 시리즈물을 제작하는 곳이 바로 이곳 메튜디오입니다. 지금 제가 귀농귀촌을 해서 지금 여기 와 있지 않습니까? 이 집이 나중에 리모델링이 돼서 스튜디오, 즉 메튜디오로 대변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 과정을 리얼 다큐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메튜디오는 그냥 시골집 리모델링하는 그런 컨텐츠냐, 그런 건 절대로 아니겠죠. 리얼 다큐 메튜디오 프로젝트는 오늘이 첫 화인데요. 오늘이 일 화, 즉 첫 방송으로 느껴지실 텐데요. 쇼박쇼라는 채널 안에서의 리얼 다큐 일 화에 해당되는 거지만 사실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, 그러니까 연초가 되겠네요. 그때 시작했던 리얼 다큐 프로젝트입니다. 그러니까 정리하자면, 아, 리얼 다큐 시리즈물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쇼박쇼라는 채널 안에 각 재생 목록별로 리얼 다큐 시리즈물들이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올라오는구나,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이 메튜디오라는 이 프로젝트, 이 리얼 다큐 프로젝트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프로젝트냐 궁금하실 텐데요. 어, 작년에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때 영상을 올린 게 있었는데 두 개를 올렸습니다. 음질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일 년 전에 시작했던 저 개인적인 어떤 역사적인 그 기록을 다 깡그리 없애버리고 쇼박쇼 지금 이 시점에서 일화하면서 새로 시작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. 사적인 거지만 저희 개인적인 소중한 기록이니까요. 과거에 그렇게 시도를 했기 때문에 현재 제가 이 자리에서 이 시점에서 이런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무리 그것이 시행착오라 하더라도 과거의 그 경험을 자산으로 삼아서 오늘날 제가 이만큼 성장을 해서 이렇게 다시 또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그 기록은 저에게는 정말 소중하기 때문에 없앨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, 음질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현재 시점의 관점에서 그 기록은 놔두되 현재 시점의 관점에서 내용을 재구성해서 앞으로 시리즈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. 자, 메타 스튜디오의 줄임말 메튜디오. 그렇다면 과연 이 메튜디오 프로젝트는 무엇을 하는 프로젝트일까요? 지극히 사적인 프로젝트이긴 하지만
Directed by Show Park.
이어지는 영상을 꾸준히 정주행하신다면 뭔가의 영감을 받게 되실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리얼 다큐 메튜디오의 수요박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